네, 안녕하세요. 카오디오 튜닝 매니아입니다. 이번 작업 차량은 이제 스카니아 차량에 이제 사이드 미러캠, 이제 운전석이랑 예, 조수석 제품은 장착 시공 완료해 드렸고요. 이렇게 제품은 이제 모니터 사이즈는 이제 십이 점 육 인치, 그리고 어 이제 카메라는 이제 이렇게 사이드 미러 쪽에 미러 옆에 이렇게 고정해서 장착해 드렸고요. 카메라는 이제 소니 카메라, 요즘 나오는 이제 신제품으로 장착 시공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분할 화면으로 이제 위에 쪽은 여기, 예, 요 화면에 이제 측면, 예, 측면 보이는 거고, 그리고 여기 아래, 아래쪽은 이제 차량 여기 아래 사각지대 운전석 쪽이랑, 그리고 운전석 측면, 그리고 요 꼬리 부분, 꼬리 부분은 예, 여기 요 꼬리등, 요, 예, 어디 갔어? 예, 여기가 이제 토끼등, 요 꼬리등 이렇게, 예, 꼬리 쪽까지 카메라가 다 보일 수 있게 장착해 드렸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동일하게, 우짜, 아이고, 예, 여기, 예, 예, 이쪽 꼬리 부분, 차량 이제 꼬리, 그리고 차량 아래 앞쪽 범퍼 사각지대, 이렇게 이쪽에도 카메라는 사이드 미러캠 카메라는 이제 이렇게 장착 시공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작업은 예약으로 해서 시공 드리고 있고요. 저희 매장은 이제 충남 보령 대천 그리고 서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작업은 예약으로 해서 시공 드리니까 작업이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